히브리서 4장 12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은혜의 방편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우리가 굳건히 믿는 바를 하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바를 굳건히 하기 위하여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의 방편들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믿는 바를 굳건히 해야 될 분명한 이유는 우리가 사단에게 미혹을 당하게 될 때에 주어질 것은 주님의 칭찬이 아니라 책망함밖에 없기에 결코 좋은 것이 하나도 없는 악에게 굴복하지 아니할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이제 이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나에게 지금도 은혜의 방편을 더하시고 그 은혜의 방편 가운데로 들어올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두 가지를 통하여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방편은 무엇이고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 말씀 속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은 말씀으로 주님께서 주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님의 말씀은 어떠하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지나요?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활력이 있다. 날카롭게 예리하여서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주님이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주의 말씀에 순종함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방편을 더하여 주셔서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계시는데, 말씀 앞에 나의 죄악된 부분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 죄악된 것을 그 날카로운 검보다도 더욱더 날카로운 주의 말씀 가운데서 나의 모든 죄악된 부분을 도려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 앞에 드러난 나의 모든 죄를 낱낱이 말씀 앞에 도려내야 됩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위험이 다가오고 위기의 순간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들이 믿음으로 굳건히 순교의 자리 가운데에 배교하지 아니하는 자리 가운데 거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 앞에 바로 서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지 아니하다면 그러한 일을 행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한 일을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말씀 앞에 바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 이제 우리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배교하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오는 패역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어떠한 것보다도 예리한 주의 말씀 가운데서 나의 죄악된 모든 부분이 드러나게 되고 죄성의 부분들을 말씀으로 도려내 수술하여서 내가 정결한 신부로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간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라고 주님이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어떤 것도 숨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13절 말씀을 통하여 주님 앞에 결산받으실 이 앞에 모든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 왜 드러나게 하시나요? 내가 죄를 지은 죄인이라고 정죄하기 위하여 나의 죄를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수술하게 하시고 이제 이 드러난 모든 부분이 예수 안에 새로워져서 예수 안에 거듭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주님의 은혜의 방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드러나게 하시고 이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은혜의 방편의 말씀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이 모든 모진 부분들, 죄악된 부분들을 제거하시고 의원 되시는 주님이 안수하여 주셔서 우리를 이 모든 죄악 가운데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자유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 이 진리의 말씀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이에게는 소망이 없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은혜의 방편을 더하여 주신 주의 음성에 순종하여 말씀 가운데의 나의 모든 부분을 도려내세요.
수술하시고 오직 주님이 보시기에 정결한 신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에 힘쓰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나에게 은혜의 방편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연약함을 동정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많은 이들이 내가 지금 홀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같다고, 인생이 나 혼자 있는 것 같다고 고독하다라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믿는 이들에게는, 믿는 주의 자녀들에게는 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걸어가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와 똑같이 모든 시험을 받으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시험을 받으시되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승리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 역시 이 모든 치열한 전투 가운데서 끊임없이 우리를 속박하려고 달려드는 죄악된 것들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족하지 아니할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을 아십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쓰러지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하여 힘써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은혜의 방편들을 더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이 치열한 영적 전투 가운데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담대히 예수를 의지하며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도 지금도 구약의 제사와 같이 계속하여 계속하여 동물을 잡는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자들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되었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우리에게 예비되어졌습니다. 이제 이 받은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담대히 주님께 나아가라. 죄악이 가득하고 난무하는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저하지 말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 가운데서 일하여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분명한 사실을 잊지 마시고 지금도 나의 삶을 동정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긍휼히 여기시고 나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여 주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삶을 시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으로 지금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내 삶을 주님이 감찰하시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잊지 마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님의 예비하심이 있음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나기에 힘쓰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